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의 오해와 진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 마르다가 음, 예수님을 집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어, 초청을 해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식사를 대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준비하느라고 아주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지금 일이 많아서 혼자 준비하다 보니까 일이 많아가지고 마음이 분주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분주한지라. 그리고 분주한 만큼 혼자 준비하다 보니까 벅찬 거죠. 혼자 하니까 힘들기도 하고 벅차기도 하고 어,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혼자 준비하는 현실에 짜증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말씀만 듣는 동생의 태도도 못마땅했고, 마리아에게, 마리아를 보니까 못마땅한 거고, 근데 마리, 마르다가 혼자서 준비하고 있는데 마리아를 시켜서 도와주라고 하지 않는 예수님도 싫은 거예요. 예수님께도 불평이 쌓이고 서운하기 시작했던 거죠. 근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주목하면 아주 귀한 말씀이 들어있죠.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두 번이나 불렀습니다. 너무 많은 일로 네가 하려고 마음이 분주한데 너무 많은 일 하려고 하지 말아라. 단지 아니 몇 가지만이라도 괜찮다. 그리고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그러면서 마리아는 네 동생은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좋은 편이 있는 거예요. 빼앗기면 안 되는 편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보실 때 모두가 좋은 편이 아닌 거예요. 좋은 편이 분명히 있는 거고 빼앗기지 않아야 될 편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잘 알잖아요. 마르다처럼 말씀 듣는 편. 예수님 분명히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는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한 것이고, 마리아는 이거 너무 좋아서 안 뺏길 거라고. 그리고 이 말 속에는 빼앗기면 안 된다는 말이 들어있는 거죠. 빼앗기, 마르다야, 빼앗기면 안 된다. 마리아야, 마르다야, 빼앗기면 안 돼. 이 말은 마르다는 지금 이 좋은 편을 빼앗겨 버린 거죠. 뭐 하느라고요? 예수님께 밥 지어 드리느라고. 그게 빼앗겨 버린 거예요.
자, 마르다와 마리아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렇죠? 둘 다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마르다는 오해를 하고 있고 마르다는, 마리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분주하게 많은 일을 성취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마르다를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일을 한다고. 마리아를 칭찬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의 모델은 말씀을 듣는 마리아입니다. 그럼 잘 들으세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분주하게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과 하시는 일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하는 것, 내가 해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받아들이는 것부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부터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상대방이 내가 상대방에게 사랑한다고 말했는데 상대방이 나에게 그 사랑을, 나의 사랑을 받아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겁니까? 안 사랑하는 겁니까? 내가 상대방에게 말을 했는데 그 사람이 내 말을 듣지 않고 무시한다. 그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사랑하지 않는 사람입니까? 사랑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게 먼저라고요. 그래야 그 사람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에서 뭘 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옷 사주고 좋은 거 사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그게 사랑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게 그 사람을 먼저 사랑하는 것이라고요. 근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염려하지 말래요. 두려워하지 말래요. 하나님이 책임지신대요. 그럼 이게 아멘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내 염, 네 염려를 내가 해결해 줄게. 두려워하지 마. 내가 함께 할 거야. 그걸 받아들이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사랑의 사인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영접하지 않는 거예요. 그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려워하면서 염려하면서 힘들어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 그런 내용입니다. 주전 팔 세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을 했던 사람들은 총 네 명입니다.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가 네 명입니다. 동시대 인물들이죠. 여러분, 그 주전 팔 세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마어마한 충성을 하나님께 보였습니다. 안식일 빠짐없이 지켰고 수많은 절기들을 지켰고 어마무시한 제물들을 가지고 왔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 갖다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했겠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갖다 드린다고 절기를 지킨다고 생각했겠죠. 근데 정말 하나님 그걸 사랑으로 받아들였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호세아의 메시지가 이거잖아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 이들은 번제, 제물 엄청나게 갖다 드렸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지 제사를 원치 않아. 인애, 헤세드, 하나님 사랑하는 겁니다. 나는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는 걸 원하지 나한테 제물 갖다 주는 거 원치 않아. 제물 갖다 주면서 사랑이라고 말하지 마. 너희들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 번제 갖다 드리는 것보다 나를 좀 알면 좋겠다. 너희들 나를 모르면서 어떻게 예배만 하고 있냐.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예배를 빠지지 않고 하면서 엄청난 제물을 갖다 드리면서 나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하지, 사랑합니다라고 했을까요? 사랑하지 않는다고 했을까요? 당연히 사랑한다고 생각했겠죠. 근데 하나님은 너희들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 하나님이 사랑이라고 받아들이지 않는 엉뚱한 사랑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마르다가 지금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미워하는 마음으로 준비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게 잘못 들으면 그럼 봉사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구나 이렇게 가면 곤란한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그게 아니에요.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여섯 가지 주보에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죠? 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냐? 우리 안에 사랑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사랑이 없는데 어떻게 사랑을 해요? 사랑을 줄 수 없다니까요. 사랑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부터 해야 돼요? 사랑을 받는 것부터 해야 돼요. 받아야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십자가의 아들 달아 매어 놓으시고 나를 사랑한다는 그 사랑을 먼저 받아들여야지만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거고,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인 것부터가 먼저라고요. 내가 뭘 해드리는 것부터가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이 아들까지 주시면서 나를 사랑한다고, 나 이만큼 더 사랑해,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작이에요. 근데 이게 돼 있냐는 말이죠. 이것이.
자, 여섯 가지 정리를 했는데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과 행동의 출발이 누구인지가 중요합니다. 이런 출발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마르다가 식사를 대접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 그 일을, 식사 준비하는 일은 누구로부터 시작된 거죠? 마르다예요, 마르다. 자기가 예수님 집으로 초청해서 식사 대접하려고 한 거예요. 예수님 밥 해오라고 요구한 적이 없잖아요. 자기가 준비하는 거예요. 귀하죠. 집에 초청해놓고 물도 안 주는 것보다는 귀한 거죠. 근데 예수님 요구하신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 말씀을 듣는 마리아, 그 일은 누구로부터 시작된 거죠? 누가 먼저 시작한 일이죠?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마르, 마리아가 와서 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작된 행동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될 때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사랑이라고요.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지도 않는 일을 내가 막 해드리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는 그, 자, 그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먼저 시작한 일이에요. 마리아가 시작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일입니다. 두 번째, 내 일만 하는 분주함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을 위한 분주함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말, 말씀 없는 봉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좋은 편을 빼앗기고 나쁜 편만 가지고 더 좋은 편이 있는데 그 편을 내팽개치고 다른 것부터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불평불만으로 한다면, 마리다가 지금 엄청나게 불평불만을 하고 있잖아요. 짜증을 내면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누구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 그 초대한 사람이 혼자 일하면서 막 짜증 내면서 불평불만하면서 음식을 만들어 갖다 주다. 여러분들이 맛있게 먹겠습니까? 그 넘어가겠어요? 예수님 입장에서 마르다가 내가 밥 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 자기가 밥 차려준다고 하면서 불평불만하면서 짜증 내면서 왜 나 혼자 하게 내버려 두십니까? 그래서 만들어 놓은 음식이 아무리 맛있어 본들 그 예수님이 그걸 편하게 맛있게 드시겠냐고요. 주님을 위한 일을 하면서 쓸데없는 분주함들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말씀하시는 것을 귀담아 듣는 차분함, 분주함이 아니라 차분하게 주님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것, 그 자리를 선택하고 단순하게 그 자리에 집중하는 것, 이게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실 때 들어주는 것, 그게 사랑하는 것이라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을 아까 제가 예배로 부르며 읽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이죠. 근데 어떻게?
여러분, 그 뒤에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쉐마예요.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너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네 자녀들한테 일어날 때, 걸어갈 때, 누웠을 때, 잠잘 때, 눈썹에, 미가, 미간에, 손목에, 그리고 문 인방과 좌우설주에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라. 여러분, 온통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뭐냐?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좀 들어라. 말씀을 읽어라. 말씀을 묵상해라. 말씀을 암송해라. 말씀 가지고 살아라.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은 없이, 말씀은 듣지 않고 그냥 일만 하려고 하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차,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착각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할 때는요, 반드시 이것을 내줘야 합니다. 그게 뭐냐면 시간입니다. 시간을 내주지 않는 사랑은 가짜예요. 지금 예수님께 시간을 내어드리고 있는 사람은 마리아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고 있잖아요. 그 일에 시간을 내어드리는 것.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회사에 출근하거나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십니까? 요즘 하도 이제 스마트폰 많이 하니까 출근하면 사람들이 컴퓨터부터 켜죠. 사무실에 컴퓨터 켜고 스마트폰부터 봅니다. 근데 여러분, 결단하셔야 돼요. 뭘 해야 되냐? 출근하면 성경, 어, 컴퓨터부터 켜지 마세요. 폰부터 보지 마세요. 성경부터 펴세요. 영의 양식을 먹지 않고 세상 잡다한 것들을 잔뜩 받아들이면 내 영혼이 죽는 거예요. 시간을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돼요. 성경 읽는데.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이 질문을 다르게 바꿔서 해볼게요. 여러분, 성경 하루에 몇 장 읽으십니까? 성경 읽고 암송하고 듣고 묵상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드립니까? 그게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한다 말은 하지만 성경을 하루에 한 장도 안 읽는다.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착각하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려고 할 때 믿음으로 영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신다고 한다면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으니까. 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우리가 잘 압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풀어놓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그 의미를 뭐라고 풀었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달아놓고 나 너희들 사랑해, 너희들 나한테로 와, 내가 하나님 나라 데려갈게, 우리를 부르셨을 때 그 부르심을 받아들인 사람, 하나님이 지금 독생자 아들을 보내가지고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이 일에, 이 부르심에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들을 십자가에 달아놓고 우리를 초청하실 때 우리를 거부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로 연결이 되죠. 우린 십이 절을 잘 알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나님의 양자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그런데 십일 절에 이렇게 됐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아요. 영접하지 않는데, 그러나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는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여전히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아들을 내어주시는 것에서 절정에 이르렀죠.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다는 것은. 근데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죠. 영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노아가 홍수로 심-, 세상을 심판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네 번째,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음으로 영접할 뿐만 아니라 자발적으로 거기에 참여하고 목숨 걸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사람, 가지고 가슴에 취하고 마음에 담아서 손발에 다 가지고 온몸에 다 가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래요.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말씀을 알기만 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가졌다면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 말씀이 옳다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 그 말씀에 참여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말씀 순종이 없는 하나님 사랑은 없습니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는 거죠.
다섯 번째, 다른 많은 일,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하더라도 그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접하여 순종하는 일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마르다는 마리아가 택한 말씀 듣는 좋은 편을 빼앗겨 버렸어요. 그런데 그것이 나쁜 일이 아니죠. 주님을 위해서 밥 대접한다는 거니까. 근데 그 나쁘지 않게 보이는 그 일에 말씀을 듣는 예수님이 좋은 편이라고 인정한 그 일에 다른 일로 말미암아서 빼앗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편을 빼앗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가장 잘 드러난 것이 사도행전 육 장이에요. 초대교회에 성도들이 많아지면서 과부가 교회 안에 몰려들고, 그다음에 과부를 구제해야 되겠는데 구제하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말씀이 뒤로 제쳐졌어요. 말씀을 제쳐놓고 구제하는 일을 했어요. 여러분, 구제 나쁜 일 아니죠. 근데 오늘 본문으로 말한다면 좋은 편을 구제에 빼앗긴 거예요. 그래서 이 구제하는 일곱 집사를 뽑아서 세워주고 말씀 뒤로 제쳐진 것을 제자리에 갖다 놨더니 말씀이 왕성해지고 제자가 더 많아지고 교회가 건강해졌어요. 나는 봉사가, 구제 봉사가 필요한 거고 아, 아주 중요하다 할지라도 말씀 듣는 것보다도 제쳐질 수 없고 빼앗길 수 없습니다. 악착스럽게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이 제자리에 있을 때 봉사도 제대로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말씀 없는 봉사 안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말씀을 가지고 해야 말씀대로 봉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근데 우리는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근데 우리는 스스로 포기하지 않습니까? 말씀 읽는 거는 귀찮고 일은 해야 되는 게 일 빨리 하고 스스로 포기하고 스스로 빼앗겨 주지 않습니까? 온갖 핑계와 게으름으로 등한시하는 것이 말씀 보는 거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마르다와 같이 사는 자신이나 다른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열심이라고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 예배 열심히 오고 일주일에 교회를 몇, 몇, 며칠씩 오고 봉사 열심히 하고 헌신하고 이것저것 많은 일을 하는 사람을 가지고 우리는 믿음이 좋다, 신앙이 좋다 말하고 찍어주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것만 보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것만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가면 어, 이런 말씀이 있죠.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는데, 유대인들이 성경을 열심히 연구, 이 성경 구약성경, 구약성경을 열심히 연구해서 영생을 얻으려고 한대요. 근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 성경이 나에 대해서 증언하는 거다.
그러면 영생 얻으려면 예수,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한다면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여야 영생을 얻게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아요. 성경은 인정하면서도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그 얘기는 듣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말씀, 단순히 말씀을 듣지 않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에게 없는 줄을 알았다고. 예수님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 유대인들 자기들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열심히 하는 것을 두고 너희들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안 읽는 것은 게으른 그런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고 마리아처럼 사는 사람을 말씀만 듣고 그렇게 한다고 게으르다고 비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향유를 갖다 부었습니다. 삼백 데나리온. 아까워서, 아까워하면서 억지로 마지못해서 불평불만하면서 아니요. 즐겁게, 기쁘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마르다는 주님을 위해서 밥한다고 하면서 불평불만인데 마리아는 삼백 데나리온을 갖다 드리면서 기쁘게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씀을 들은 결과입니다. 말씀에서 나오는 헌신이고 봉사예요. 이게 진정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새로운 유월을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에 집중해서 살기를 원하시고 어떻게 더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까? 피택자 교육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교회에 봉사할 사람들이죠. 여러분, 봉사의 뿌리와 근거는 말씀입니다. 말씀 없는 봉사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에 뿌리 내린, 말씀에 근거한 봉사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없이 봉사하는 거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할 때 그게 진정한 봉사가 되는 거고, 그렇게 봉사한다면 불평불만도 없어지게 됩니다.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는 봉사인데 뭐가 불평불만이겠어요? 몸이 부서지고 찢어지고 빠지고 으스깨지도록 열심히 감사한 마음으로 봉사하겠죠. 기존의 직분자들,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오해하고 있다면 오늘 교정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 하나님 편에서 무엇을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것이라고 이해하고 받아들이시는지 그것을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면서 제대로 된 봉사가 우리 교회 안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최적의 산업 인프라, 편리한 교통 인프라, 대표 이차전지 클러스터, 미래형 신산업, 해안관광의 중심지, 살기 좋은 정주 환경, 미래를 여는 투자 중심지, 광양만권 경제 자유구역.